호두나무에 느타리 종균 작업을 4일 동안 했습니다. 5톤 트럭으로 한 차를 나무를 베어다가 버릴 거 다 버리고 지금 이제 엄선해서 이렇게 느타리를 넣었는데, 느타리는 표고보다, 표고는 18달 보통 걸리는데 느타리는 훨씬 빨리 나온다고 그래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근데 이게 호두나무가 느타리 버섯 나오면 제일 양질의 버섯이 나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웃에 이 목사님 호두나무 빈다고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우선 비워놓은 걸 내가 우리 우영우라고 하는 굴찾기 하는 후배 오던 차를 빌려가지고 한 차를 싣고 왔는데 버릴 게 얼마나 많은지 버리고, 이렇게 해서 아예 굵은 애들은 단목 재배용으로 짧게 잘랐고, 그렇지 않은 애들은 이렇게 한 1m 20짜리도 있고 거의 1m 50짜리도 있고. 근데 이게 표고보다 물을 훨씬 더 좋아한대요, 느타리가. 저 경기도 연천에 있는 우리 사장님한테 내가 자문을 받았는데, 저는 느타리는 처음 해봐요. 표고는 뭐 5년이 넘게 해서 이제 조금 뭔가 알 것 같은데, 아내의 수고로 종균 놓고 저는 뚫고 오늘 또 기계를 다루다가 또 옷소매가 또 ES171109인가 ES 전동공구 회전 RPM이 제일 빠른 공구인데 그래 조금 손도 다쳤어요. 항상 조심해야 되는데 회전 전동 공구 다룰 때는 옷 너풀거리는 거 입으면 안 되고, 원래는 장갑도 끼지 말라는 건데 하다 보면 장갑도 끼게 되고 너풀거리는 옷도 입다가 좀 다치기도 하고 그러네요. 요거는 이제 아파트 베란다 같은데 단목 재배로 갖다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누가 찾으면 조그만 건 10,000원 정도 받으면 될 것 같고, 굵고 큰 건 20,000원 이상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들어간 수고에 대해서. 아이고, 이게 몇 개월 후에 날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원래 단목 재배하는 분들은 여기다가 빵처럼 종균을 가득 넣고 캐캐히 쌓아놓던데 30cm씩 이렇게 해서, 그래도 나중에 또 3분의 1 정도 땅에다 묻어 놓은데요. 저는 뭐 그런 수고와 부지런함이 없어서 그렇게 재배를 못할 것 같고, 우리 이제 여기는 표고 관리사인데 2만 개 중에 지금 요거 남았어요. 한 200개도 안 남았는데, 또 이제 뒤늦게 강참나무 110개 들어올 게 있어서 그거 들어오면 이제 종균 작업해서 걔는 올해 가져가는 사람한테는 13,000원, 1년 동안 물 작업하고 나면 15,000원에서 20,000원 그렇게 받겠죠. 올해 나무값이 올라서 가격이 종균 넣은 거 다 15,000원 이상 형성이 됐다고 그래요. 외국 인력 마음대로 못 들어오고 연료비 비싸고 굴착기 비용도 5만원 10만원씩 하루 일대가 늘어났고, 안 오른 게 없네요. 안 오른 게. 저는 표고목 1년 지난 거 2만원씩 팔던 걸, 아니 날에도 가격이라도 내리자 해서 저는 올해 15,000원씩 팔았어요. 이제 남은 일정은 저 성환으로 1250개 25일에서 28일 사이에 그거 배달 가면 올해 표고는 끝입니다. 끝이라고 이제 블로그나 티스토리 유튜브에 해야지. 올해 표고목 없어요 하고 끝났어요. 장사는 그게 재밌잖아요. 물건 매진됐어요, 다 끝났어요 하는 거. 예, 요거는 벚나무 전지전정한 데서 나무 얻어다가 종균 작년 3월에 심었는데 지금 이렇게 잘 달려요.
이 나무가 약해서 올해는 못 따먹는다 그러네요. 먼저 해본 선배들 얘기가. 어쨌든 한 번을 따먹더라도 세상에 종균만 넣으면 이렇게 느타리에서 저기 벚나무에서도 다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미리나무도 나오고요. 이 활엽수는 다 되더라고요. 침엽수는 안 되더라도. 얘들 죽은 것 같으나 이제 올 가을 되면 다 버섯이 숭덩숭덩 열릴 애들이에요. 정말 하루도 참으로 복된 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애 가장 기쁜 날, 주님의 부활을 생각하듯이 이 죽은 자 같으나 이 아들이 다 산자가 되는 것처럼 우리들도 죽은 신앙이 아니라 산 신앙이 돼서 정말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전하는 귀한 종들 되기를 원합니다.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입니다. 아이고, 또 오늘 아침 뉴스를 들으니 유명한 연예인이고 코미디언이었던 사람이 5, 6년생인데 한창 살 나이에 당뇨병, 또 캄보디아에서 쇼크로 세상을 떠났더라고요. 그가 부귀 공명을 누렸을지라도 가정을 못 지킨 건 참 안타까움이고, 그렇게 이쁘고 소중한 아내하고 아들하고 딸 남겨놓고 또 재혼한 가정에 23살 차이 나는, 아휴, 그 자매는 또 아기가 또 있다는데 그 애기는 어떻게 할 거예요? 응? 하나님이 주신 생명 소중히 생각하고 잘 간직해서 자기 수명대로는 살다가 떠나야 되는데, 난 그 친구 참 좋아했었는데 그 아내도 이쁘고 믿음도 좋고 그런 것 같던데, 우리는 한 번 죽는 건 정한 이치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후에 심판이 있습니다. 여러분, 심판이 없는 사람처럼 자행자재하면서 죄짓고 회개하고 반복하시지 말고, 죄악된 길에 있다면 돌아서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정말 이 땅에 있는 어떤 사람들보다 보석같이 빛나야 되고 영광 받아야 될 그 자리, 예수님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우리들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정직하게 남의 이웃에 있는 여자 남자 탐내지 말고, 남의 돈 빌렸으면 제발 갚고 떼어먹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에요. 공직에 탐하지 말고. 네, 어느 정당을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정신 나간 한 여자가 오빠, 어째 온 남자들이 다 오빠예요, 오빠. 예? 오빠 소리 찾아가며 그 돈 줄 때 죽는, 그 정말 심하게 얘기하면 악한 마귀가 주는 건지도 모르고 500만 원, 1000만 원 그 사람들 그 국회의원 연봉이 1억 5천도 넘고 비서관까지 하면 몇 억씩 받는 사람들이 그거 500만 원, 1000만 원 욕심나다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늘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요. 그런 유혹할 때, 야 이정근아, 나는 그거 안 먹는다. 그거 마약이고 독약이야. 응? 나는 전신갑주를 입고 있어. 진리의 허리띠를, 의의 흉배를, 복음의 신발을, 믿음의 방패를, 구원의 투구를, 성령의 검 곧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겨나가. 이 더러운 돈 우리 안 받아. 응? 민주화 운동한다고 하고 성역이 없는 것처럼 맨날 떠들던 사람들이 돈 받는 데는 앞장서요. 응? 오빠 전라도는 더 줘야 돼 소리나 자꾸. 아이고 부끄러워. 이 부끄러움을 어떻게 할 거야. 수치를. 어둠이 있을 때 밤에는 죄짓고 해도 안 들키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도둑놈들은 꼭 밤에 다니잖아요. 예? 도둑놈들이 대낮에, 백주대낮에 보는 사람 많은데 훔쳐가요? 이 영혼의 도둑놈들도 꼭 밤중에 다녀요. 성경 공부합시다. 아, 이제까지 예수 믿은 거 진짜 하나님 말씀도 잘 모르죠. 여기는 신학교도 공짜고요. 그래서 죽는 거예요. 공짜가 어디 있어요. 신학교도 운영을 해야 되고 교수 월급도 줘야 되고 학교가 운영이 돼야 되는데 그걸 공짜라니까 또 양재물도 먹으러 가는 거예요. 제발 제발 헛된 욕심 갖지 마시고 저처럼 이렇게 죽어라고 일해서 10,000원을 벌든 5만 원을 벌든 그게 감사하고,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내 인생의 가장 기쁜 날, 가장 좋은 날, 가장 젊은 날 복되게 살으셔야지. 그 500만 원, 1000만 원 뇌물 먹으면요. 근데 성경에 보면 또 재밌는 말도 있어요. 뇌물은 이 마음을 부드럽게도 한대요. 그건 비유법이죠. 뇌물이 좋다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우리는 정말 날마다 처서 복종케 해야 돼요. 이 말하는 저는 안 넘어질까요? 수도 없이 넘어져요. 수도 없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그러다가 그 아주 넘어지지 않고, 의인은 7번 넘어지나 8번 일어나지만 죄인들은 넘어지면 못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랑 그 사람들하고 그 차이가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혹시 마음이 아프고 정말 삶이 뭐 이런가, 아, 죽고 싶다, 이런 생각 가지신 분 있습니까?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이에요. 우리는 절대 그런 마음 가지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의 수명이 몇 년인지는 몰라요. 저도 몰라요. 늘 농담으로는 나는 124 살 것 같다 그러는데, 내일이라도, 아니 오늘 지금이라도 당장 얘야 시끄럽다 올라와라 그러면 가야 되는 거예요. 따질 것도 없어. 우리를 지으신 이가 부르는데 어떡할 거예요? 가야지. 그러나 사는 동안에 정말 저 사람 바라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달라, 그런 소리가 우리를 통해서 늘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다 지나가요. 그게 전부인 것 같고, 혹시 좋아하는 여자친구, 남자친구 헤어지면 못 살 것 같죠? 그까이 거 지나가면 언제 그랬냐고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그렇게 엉성구리하게 만들어지지 않았잖아요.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인데. 여러분, 저하고 잠깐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살면 악한 것들의 지배를 많이 받기 때문에 정말 힘들고 어렵습니다. 저쪽 불교에서도 말하는 이 세상이 뭐예요? 고해, 고통의 바다라고 하잖아요. 삶이 녹록치 않은 건 사실입니다. 최저임금 올려달라는 사람들, 최저임금 올려주면 회사 망한다는 사람들, 각자 의견이 다 다를 수 있어요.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 어렸을 때 빈 도시락 가지고 학교 가면 강냉이죽 끓인 거 노란 주전자에 거기다 끓인 거 그거 얻어먹고 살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살았잖아요. 지금 미국이 어떠니 이 좌측에 있는 정신 나간 사람들, 그러면서도 자기 자녀들은 또 전부 미국으로 유학을 보내는 이 정신 나간 사람들이 있지만, 사실 은혜를 모르면 그건 사람이 아니잖아요.
미군이 이제까지 전세계 전쟁 중에 죽은 숫자보다도 4만 5천 명, 5만 명 이상이 죽은 데가 이 나라 아닙니까? 피로 지킨 나라인데 이 나라를 저 악한 것들에게 넘기지 않도록 북한 김일성, 김정일 저 세습하는 정말 나쁜 인간들한테 홀이라도 틈을 주지 않도록 불단과 불검으로 지켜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음이 아파하는 분들이 있으면 마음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몸이 아픈 분이 있으면 그 몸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 의지해서 기도하오니 이 몸을 괴롭게 하는 이 더럽고 누추한 원수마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달아날지어다. 깨끗할지어다. 정상으로 돌아올지어다. 뛰어도 달려도 곤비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오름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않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오 주여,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고 주님 말씀하신대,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주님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믿는 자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 저희가 곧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우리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이 시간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관이 정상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혈액암에서 노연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정신병에서 노연하게 하시고 아버지 한쪽 팔이 한쪽 다리가 불편한 사람들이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보혈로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직접 안수안찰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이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공생애 생활 끝나시고 하나님께로 가신 이후에 우리는 세상 것들에게 정말 악한 것들을 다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는 만인 제사장 직분 받았습니다. 제사장의 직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약한 자에게 손을 얹은 즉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너희 중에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여 주시리라.
이러므로 너희 죄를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해 간구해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야고보서 5장 16절 말씀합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하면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습니다. 그 능력이 우리 시청자들 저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부족한 종과 함께 이 호두나무에 느타리 버섯 종균에 물을 줄 때 성령의 단비가 내리는 것처럼 우리도 촉촉하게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한날의 삶도 전폭적으로 주님께 맡길 때 주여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성삼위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샬롬. 우리 모든 형제 자매님들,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분이 있다면 가까운 교회, 정통 교회에 등록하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늘 기도하며 사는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합니다.